안녕하세요. 도매21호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리본 묶는 방법 알아보겠습니다. 자, 리본을 잡고 고정을 우선 해주시고요. 고정하실 때 꼬이지 않게 당겨서 꼬임이 없도록 해주신 후에 진행하시면 됩니다. 왼쪽 리본을 매듭을 만들어 주시고요. 오른쪽 리본으로 한 바퀴 반을 돌려주실 건데요. 이 안쪽에 이렇게 여유 공간이 있게 해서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한 바퀴, 그리고 반 바퀴를 더 돌려주시면 앞으로 나오죠, 리본이. 이때 나온 리본을 바로 왼쪽으로 당겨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리본 두 개를 양쪽으로 당기시고요. 그러면 리본이 이렇게 완성이 되는데 좌우가 길죠? 그러면 왼쪽이 길면 오른쪽을 당겨서, 오른쪽이 길면 왼쪽을 당겨서 길이를 맞추겠습니다. 근데 지금 보시듯이 이렇게 꼬이게 됩니다. 꼬이지 않도록 당겨서 풀어주실게요. 하고 다시 뒤쪽에 검지손가락을 넣어서 당겨주시면 됩니다. 잡아주시고요. 왼쪽 리본으로 매듭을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오른쪽 리본으로 한 바퀴 반을 돌려주실 건데요. 돌려주실 때 안쪽에 여유 공간이 남도록 해서 돌려주시면 더 쉽습니다. 이 상태에서 한 바퀴, 그리고 반 바퀴를 더 돌려서 리본이 앞쪽으로 오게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왼쪽으로 리본을 밀어주시는 거예요. 밀어주시면서 왼손이 잡아서 당겨주시면 되고, 이렇게. 그리고 약지와 소지를 이용해서 아래 리본 두 개를 잡아주시면 됩니다. 안 잡아주시면 올라가다 꼬인 경우가 많아서 그렇습니다. 그리고 뒤쪽 리본을 당겨주시는 거예요. 자, 뒤쪽 리본을 당겨서 고정을 하겠습니다. 근데 이렇게 당길 때 잘못 당기면 한쪽이 더 길어지죠. 이럴 때는 왼쪽이 길다면 오른쪽 리본을 당겨주시면 되고, 자, 보이시죠? 오른쪽이 길다면 왼쪽 리본을 당겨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다시 뒤쪽 리본을 당겨서 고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